조금 추웠어요. 그래서 지금 껴입었습니다. 침낭 두 개를 쓰고 있습니다. 지금은 아침 일곱 시예요. 아, 여기 지금 줄 서서 기다리고 계시네요. 어젯밤 캠핑장입니다. 예쁘죠? 제가 지내고 있는 텐트입니다. 사이트가 하나당 굉장히 커요. 그래서 지금 텐트 세 개를 조그만한 걸 쳤는데 저의 집은, 제 집은 여기입니다. 이야, 옆 캠퍼님들이 주셨어요. 복숭아. 바다와 함께하는 복숭아. 집을 리모델링하고 있습니다. 완전 갈아엎는 거지. 리모델링도 아니야. 재건축, 재건축. 타프 치는 게 세상에 제일 재밌습니다. 지금 이런 식으로 타프를 치고 있어요. 좀 진짜 창의적이게. 아침 내내 공사한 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늘이 진짜 아름답게 쳐져 있어요. 좋아, 좋아. 여기가 천국인가 싶습니다. 천국이야, 여기가 진짜. 점심은 너구리. 저 이거 선물로 주셨어요. 프리 다이빙용 마스크래요. 이렇게 압착이 좀, 오, 좋은데? 진짜 여기 천국 같아요. 하늘 봐, 하늘. 이제 바로 앞으로 어, 스노클링을 하러 갈 겁니다. 오늘도 다이빙 열심히 해볼게요. 여기 근데 진짜 멋있어. 볼락을 잡으셨습니다. 이거 볼락 매운탕 해먹으면 맛있겠다. 이야. 또 다이빙 하려고 해요. 울릉도의 삶. 여기서는 카메라를 안 들고 갔는데 진짜 좋았어요. 어, 테트라포트에 진짜 물고기 많았어. 여기도 이뻐가지고 카메라 안 가져간 거 좀 후회했어. 예뻤는데. 카메라 안 가져가니까 확실히 좀 더 자유롭게 놀게 되더라고.
좀 자유롭죠. 음, 자유.
현포의 유일한 맛집 현포 반점에 왔습니다. 중앙비빔밥이 맛있다고 해서 포장해 가려고요. 아, 열었다 열었다. 여기 맞지? 사장님. 어, 여기 현포 반점 아닌가? 열어주세요. 어, 아, 어? 열어주세요. 와, 들어왔다. 이야, 중화비빔밥. 네, 간식. 현포에는 이렇게 큰 씨유가 있어요.
아니, 안 빨려. 잘 안 먹.
독도 소주를 팔길래 독도 소주를 가져왔어요. 와, 했어. 자, 마셔보자. 이런 거 약간 퍼포먼스. 행복이 이런 건가 싶다, 진짜.
천국이라서 그래요.
진짜 여긴 어디?
천국.
천국. 천국. 울릉 천국. 저 이거 내일 오십만 개 따면 오십만 개 다 할 수 있어요.
그래? 진짜로?
어,
거짓말하지 마. 진짜
후회 안 하죠?
진짜.
따준다. 조그만 것까지 다 따자.
진짜.
<laughs> 따준다.
나 이거 다 할 수 있어.
우리 또 그러면은 또 그런 도전 잘 받아들이지.
알바하면 잘할 것 같다.
응?
어? 그럴래요?
제주, 그럼 제주도 와서 살아.
응, 할래?
<laughs> 제주살이 하면서 맨날 봉화 따면서,
십 킬로그램에 이만 원씩 어때?
십 킬로그램 이만 원씩?
어.
아, 그래서.
십 킬로그램 까면은 일 킬로그램가 되니까 십 킬로그램에 이만 원씩. 어, 그럼 내가 이
아, 그 십분의 일밖에 안 나와요? 이게?
거의 팔십 퍼센트 나오지 않았어요?
오늘도 석양이 이쁘네요. 이렇게 밥을 먹다가 고개를 돌리면 이런 석양입니다.
어, 맛은 보장 못함.
이거는 오늘 아침에 복숭아를 받은 보답으로 옆에 드리러 가겠습니다.
와, 바삭한 소리.
좋아요.
맛있어요. 맛있네.
기름에 튀겼으니까 맛있어야지. <laughs> 너 그러네 감자? 아, 아니야. 돼지 돼지 기름이 있어야 돼.
지금 꿀 거 아니잖아.
감자는 돼지 기름.
어, 어차피 고기 먹을 때 먹.
음, 바삭해. 너무 좋아. 아, 빈대떡을 이렇게 선물로 주셨어요.
조금 조금 전 해가 뜨끈뜨끈해. 아, 감사합니다.
<gasps> 여기
감사합니다.
아, 아니 아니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쌍화차 셔틀 다녀오겠습니다.
간, 간 봐야 되지 않아?
네, 바로 가겠습니다.
너무.
우리 어르신님이 아까 빈대떡을 챙겨주셨어가지고 쌍화차 셔틀을 가고 있습니다. 쌍화차. 문 좀 열어주세요.
왜?
아, 뭐 드릴 게 있어서. 짠! 쌍화차!
<laughs> 우리 아가씨 어디서 왔어?
<laughs> 한 잔 주세요. 서울이요. 울릉도에서 얼마나 사셨어요?
이십이 년.
토박이 아니시구나.
아니야.
어, 왜 어쩌다가 울릉도로 오셨어요?
그런데 좋지. 다 접어놓고 편하게 살아왔어.
아, 어때요? 마음 편하세요?
안 편하지.
아이고. 아, 맛있다.
하나 더 쳐드려요?
몰라요. 아빠 당뇨니까.
진짜 건강해지는 맛인데 맛있는 맛.
알아.
음, 잘, 잘.
알아서 주세요.
지금은 새벽 다섯 시고요. 다섯 시. 너무 많이 먹었는지 화장실 가고 싶어서 깼어요. 그러니까 배가 아파서 깼습니다. 다섯 시니까 다시 잘게요. 오늘도 시작입니다. 오늘은 뭘 하지? 뭐 특별한 계획 없이 밥 먹고 물놀이 가고 그럴 생각입니다. 오늘도 이 야영장에 오려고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어요. 대박이다. 그래서 아침에 뒤에서 자꾸 대화하셔가지고 잠이 깼어요. 그 점이 안 좋아. 아홉 시 반부터 먹는 참치전.
난 반만 넣을 거예요.
와, 근데 진짜 맛있다.
네.
응.
아까 그렇게 맛있고 푸짐한 아침을 먹고 낮잠을 잤더니 오후 한 시 반 이렇게 돼가지고 아, 그냥 오늘은 쉬자 하고 쉬고 있습니다. 이런 날이 필요했어요. 그냥 푹 쉬는 날. 좀 이따가 잠깐 뭐 이것저것 사러 장 보러 가는 거 말고는 계속 여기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다 누워서 잤어요. 어제 못 먹었던 곳에 왔어요. 여기가 중화 비빔밥을 파는 곳인데 진짜 울릉도에서는 볼 수 없는 가격이에요. 짜장면 칠천 원, 저렴해. 여기 재밌는 시스템이요. 벨이 울리면 음식을 찾아가세요 라고 써있어서 뭔가 했거든요? 근데 이게 울리네. 짬뽕, 짜장, 중화 비빔밥.
맛있다.
맛있어요? 짜장면부터? 음.
짜장면 맛집이야?
음.
미쳤어?
중화 비빔밥이 찐이다. 음.
빨리 먹어봐야 되겠다.
이거 유명할 만하다 진짜.
빨리 먹어봐야 될 것 같아.
음. 맛있어, 맛있어. 오늘은 바다를 안 들어갈까 하다가 너무 아쉬워서 저 혼자 바다에 들어가기로 했어요. 한 번 들어갔다 오면 기분이 좋아. 뭔가 하루를 잘 산 느낌이야. 여기 오시면 복어도 많고 소라도 많고 고동도 많아요. 여기로 오세요.
어, 그래, 잘 들어갔네.
<laughs> 엄마 아빠 같아.
잘 놀고 와. 추우면 얼른 나와야 돼. 방풍 자켓 벗어줄게. <laughs> 저체온증 오기 전에 나와.
짠. 행복하시길. 지금은 추석이에요. 보름달이 떴는데 어, 지금 가려졌는데 다들 이거 보고 있어요. 소원 빌었어요. 오늘 밤도 이렇게 지나갑니다. 오늘은 날씨가 흐리네요. 새벽 여섯 시예요. 오늘은 줄 선 사람 별로 없네. 내 아침 방앗간 찹쌀떡. 찹쌀떡.
와, 여기 전 맛집이다 진짜. 전을 너무 잘하셔. 음, 맛있다. 저는 또 스노클링을 하러 왔습니다. 여기 통구미 항이라고 여기도 이제 안전하게 좀 놀 수 있게끔 방파제가 되어서 괜찮은 걸로 알고 있어요. 지금 저기 돌이 있는데 저 돌은 태풍이 이렇게 실려서 와서 저렇게 있는 거라고 해요. 그래서 <laughs> 관광버스가 다 와서 한 번씩 보고 간다고 그런 장소입니다. 아, 시야 좋다.
어, 여기 더 좋네.
시야 좋아. 진짜 좋아.
에이.
자꾸 언니 오빠들이 저보고 배치기로 들어가 달라고 다시 올라왔어요.
에이.
여기 재밌었어요. 동굴도 진짜 완전 제대로 동굴이고 우리나라에 이런 또 지형에서 스노클링을 할 수가 있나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이 거북바위도 수영해가지고 한 바퀴 돌면서 보니까 또 색다르더라고요. 진짜 매력있지 않아요? 여기서 이렇게 캠핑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제가 알기로는 여기서 이제 하면은 좀 그 낙석의 위험이 있다고 들었어요. 이렇게 돌아가서 볼 수도 있어요. 여기 거북바위를. 나 저번에 왔을 때 그냥 이렇게 드론만 날렸는데 이렇게 해보니까 또 다르다, 여기가. 이런 느낌. 확실히 울릉도는 바닷속이랑 이 육지를 같이 볼 때 더 매력 있는 것 같아요. 꼭 여기서 스노클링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gasps> 거북바위를 이렇게 보니까 또 달라. 누가 여기다 담배 버렸어. 주워가야지 좀 이따가. 이건 진짜 주워야 된다. 아, 왜 이거 왜 버려 여기다가? 처음 봤어요. 나 울릉도 여행하면서 이렇게 쓰레기 버려져 있는 거 처음 봤는데 아마 추석이라고 사람이 많이 와서 이런 사람이 한 사람 있었던 것 같아. 아, 너무 좋아. 주워봅시다. 내 진짜 담배 진짜 싫어하는데 이런 사람들 때문에 담배 피는 사람들이 더 싫어. 이게 플라스틱이 진짜 안 좋은 거거든요, 바다에.
주워줘야지. 와, 낚시하시는 분은 어디나 있네. 놀래미 잡으셨다. 아, 여기 사세요.
여기 살지 마요.
아, 진짜요? 근데 많이 잡았다. 근데 얘는 못 먹지 않아요?
얘 벤치 그냥 잡고 나중에 다 풀어주려고.
아, 잡고 다 풀어주시려고. 얘가 뺀찌예요?
얘 돌, 돌돔 새끼.
얘가 돌돔 새끼예요, 뺀찌? 지금 최소 다섯 개 주웠거든요? 진짜 담배 피는 사람들 이것만 안 하면 내가 진짜 기호라고 인정해준다. 이건 기호가 아니야, 이거는. 기호지, 기호. 저기 또 있어. 저기 또 있어요. 아, 또 있어. 마지막. 마지막이길. 한 사람인 것 같아, 이거. 아니야, 왜 이렇게 많아? 누구야, 이거, 이거 피는 사람 누구야, 이거. 뭐야, 이게. 어머, 진짜 많네? 많이 주웠네요. 대부분은 담배꽁초야. 담배 피우시는 분들이 다 이런 건 아니지만 정말 많은 분들이 이렇게 그냥 버리시더라고요. 여기 낚싯줄도 있고 해가지고 주워갑니다. 개야 잘 살으렴.
아리랑 김밥.
두 시 전에 와야 돼요?
네, 드시죠,
아, 여기 몇 시에 끝나는데요? 세 시요? 아.
좀 더 흔들어.
감사합니다. 사장님, 네. 저희 육회 백오십 그램만 좀 부탁드릴게요. 정 많은 주인의 민박.
이거 맥주 드실 거면 맥주.
와.
근데 독도가 저- 다 작은 거 같아. 두 군데밖에 없잖아.
저는 또 나리분지의 산채 비빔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나리분지에서 세 번째 먹는 비빔밥.
아까 한
진짜 막걸리 안주인데.
기본으로 비볐고요.
아, 맛있어.
고추장 더 넣으실 거면
어, 순간 놀랬어.
맥주.
음, 맛만 보라고. <laughs> 겁났어.
짠.
이좀 잘하네. <laughs> 맛집이네, 여기.
이거 고기.
야간 다이빙을 할 겁니다. 안녕. 어머, 너무 가까운데? <laughs> 너무 가까운데? 이거는
얘는 뭐야?
오리.
어디 아픈가?
예.
왜 거기 있어?
어, 진짜.
도망도 안 가?
막팔 막 체인 뜬다고 그거. 어. 이거 혼자 여기 있지?
야간 다이빙을 했거든요. 근데 마지막에 좀 속상한 걸 봤는데 아까 우리가 막 희한할 정도로 제 옆에 바로 옆에 가지고 그러더라고요. 왜 그럴까 그랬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신호였던 것 같아요. 지금, 지금 사실 죽어있거든요. 근데 머리 끈 같은 게 이렇게, 이렇게 둘러싸여 있어요. 그거 풀어달라고 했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죽은 지 얼마 안 됐어요. 저렇게 지금 분홍색 보이시나요? 저런 게 걸려있는데 아마 저것 때문에 죽은 것 같거든요. 근데 저게 뭔지 모르겠어. 아, 너무 불쌍해. 음, 처음에는 뼈가 나와 있는 건가? 다친 건가 싶었는데 자세히 보니까 저게 걸려있더라고. 근데 이미 그때 발견했을 때는 죽었을 때였어요. 아, 왜? 진짜 이거 뭐지? 진짜 이거 뭐죠? 뭐야, 뭐, 왜? 이거 뭐지? 이게 무슨 고무줄 같은 건데. 아, 알겠다. 고무장갑 그 끝 같은데? 아, 그러네. 이거 색깔이며 뭐며 약간 그 고무장갑 끝부분이 잘려나간 그 부분인 것 같아요. 이래서 함부로 쓰레기를 바다에 버리면 안 됩니다. 그냥 이렇게 죽어요. 얘 어떻게 해줘야 되는 거야, 근데? 다이빙 후 먹는 고기. <laughs> 덜미살. 이야. 돼지기름에 구운 감자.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요. 이게 고기보다 수분이가 아니야?
음.
이거 진짜 캠핑할 때 갖고 다니세요. 고기 뿌려 먹으면 어떤 고기든 맛있어집니다. 안 보인다, 영상에는. 지금 데였어요. 이거 잡다가. 근데 뭐 데인 건 괜찮은데 이러면 물놀이를 못한다 그래가지고 너무 속상해. 여기 보인다. 여기 딱 가운데. 네, 사람들이 많이 빠지네요. 어제 엄청 시끄럽게 했던 사람들 다 빠져서 정말 다행입니다. 전을 선물하러 가고 있습니다. 짜자잔.
안, 안 따져.
어, 내일 언니 오빠들이 가가지고 언니 오빠들과 마지막으로 하는 다이빙입니다. 음, 아쉬워. 거의 진짜 한 십 일인가? 가까이 같이 있었던 언니 오빠들이 내일 간다니까 좀 아쉽긴 하네요. 아, 완전 시원해.
안 추워요?
안 추워요. 맨몸으로 수영하니까 완전 또 달라. 나 수영할 줄 아는 사람이었구나.
기름값이 이렇게 사일, 사일 탔는데도 이제 한 만 원 정도밖에 안 해요.
오토바이 타고 여행하시는데 차박하셨는데 만 원밖에 안 들었대요, 기름값이.
근데, 근데 오토바이가
그러게요.
음, 음, 비만.
솔직히 비 안 오면은
근데 이렇게 막 그 경사진 곳 올라가기 안 힘드셨어요?
조금 올라가는 건 문제 없는데 내려올, 내려올 때를 조심해야 돼요.
음, 음, 음,
라이딩 실력이 조금 있으셔야 돼요. 올라가는 거는 다 올라가지는데 예를 들어 이런 데도 못, 요령 못 받으면은 스쿠터 그냥 내려간 대로 하면은 이제 브레이크 과열되면 위험하니까.
음. 어떻게 하루에 세 바퀴씩 돌았는데도 사 일 했는데 만 원이면 진짜 싸다.
가자고.
반갑습니다. 안녕.
반가웠어요. 고마워요.
<laughs> 이렇게 육포랑 자갈치를 선물해 주셨어요. 이야. 여우비쌤의 마지막 오마카세. 진짜 며칠 동안 요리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행복 행복했습니다. 지금 가신다고 슬슬 짐을 챙기고 있어요. 네. 지금 예약한 곳 도착했습니다. <laughs> 노쇼 아닙니다. 이야, 오늘의 첫 코스는 스팸 감자전. 지금 마지막 날이어서 그런지 비가 와요. 우중 캠핑까지 같이 하네. 태풍도 같이 보냈는데 이쯤 되면 거의 십 년 친구 아니냐면서. 와,
정순, 그러니까 수평선에서 올틀, 올틀한 거야.
그러네요. 아, 네.
멋있지?
그런 노을이 여기 비슷하게 있어요. 여기서 찍으신 거래요. 지금 흐린데도 이렇게 이뻐요. 와, 하늘이 더 이뻐졌어요. 노을이.
짠, 짠, 짠. 아, 마지막 밤에 볶음밥 하트.